마가복음 13장 28절부터 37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무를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마지막 결론인데요. 13장의 결론인데 주님께서 깨어 있으라 하고 명령하십니다. 무화과 나무가 가지가 연하여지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알라. 아는 것처럼 그렇게 이 모든 일이 일어나면 주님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하고 말씀하시죠. 주님이 지금껏 말씀하셨던 것, 그러니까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있고 민족과 민족이 또 나라와 나라가 전쟁을 일으키고 기근과 지진이 있고 그런 일들이 벌어지면 재난의 시작이다 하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야 하리라 하고 말씀하시고요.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가 일어나서 기적과 표적을 행하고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까지도 미혹하려는 일들이 일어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아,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구나 하고 깨달아야 하는 거죠. 깨어 있다는 것은 먼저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삼가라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내가 이미 말하였느니라 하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잘 마음에 새기고 그걸 잊지 않고 그 말씀이 보여주는 그것을 주의해서 살피는 것, 그게 제일 먼저 깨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실 날이 가까워 온 게 사실이죠. 왜냐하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야 하리라 말씀하셨는데 거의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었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단순히 미전도 종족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선교사가 들어가고 그것만으로 복음이 만국에게 전파되었다, 그런 뜻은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고 말씀하세요. 그러니 단순히 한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다, 복음이 들어왔다, 그것으로 주님 말씀하신 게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죠. 사실 우리나라에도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120여 년 전 일었단 말이죠. 처음 우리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다고 해서 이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주님 오실 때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로부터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들리고 또 전파되어야 하니까요. 단순히 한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다고 해서 그 민족은 이제 됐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복음이 만국에 전파되어야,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야 한다 하는 주님 말씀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래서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워 온 거죠. 그러니 우리가 더욱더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한다. 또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은 주님이 종들에게 사물을 맡기고 주인이 멀리 가는 것과 같다 하고 말씀을 하시죠. 오늘 본문에. 그래서 34절에 보면 문지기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명령함과 같다. 깨어 있다는 것은 그래서 두 번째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완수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완수하고 있지 못한다면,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지 않다면 그건 깨어있는 게 아니죠. 우리 모두에게 주님이 각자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모든 사람에게 주신 사명도 있고 각자에게 주신 사명도 있고, 그런 사명들을, 주님께서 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언제 오실지 알지 못하거든요. 심지어 우리 주님은 자신도 그때를 모르신다고 했어요. 아버지만 아신다. 그러니 주님이 언제 오실지 알 수 없으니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 가고 있어야 하는 거죠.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도 있고, 한국 교회를 회복시키고 이를 위해서 작은 교회들을 살리고, 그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고요. 또 각자에게 주신 사명도, 개개인에게 주신 사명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걸 마지막까지 잘 감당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종말에 관한 말씀을 하신 후에 비유를 세 가지 말씀하시죠. 마지막 때에 일어날 비유를. 그 중에 하나가 달란트 비유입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각각 재능을 따라서 달란트를 맡겨줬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달란트를 가지고 부지런히 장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따라서 주님께서 오시기까지 해야 할 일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게 깨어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주님이 깨어있다 이 말씀을 연관지어서 하신 게 기도예요. 기도. 마가복음 14장 38절에도 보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죠. 너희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기도와 관련해서 주님이 깨어있으라 하고 말씀하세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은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어 기도해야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우리를 실족하게 하고 시험 들게 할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실족하고 시험에 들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놓아버릴 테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테고, 만약에 그때 주님이 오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요, 우리가 깨어있어 기도해야 돼요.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다 하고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하죠. 그건 다분히 자기 자신에 관한 이야기예요. 자신이 경험했던 바이고요. 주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단 말이죠. 사탄이 밀가부르듯이 너희를 날려버리려고 청구하고 있다. 그러니 넌 깨어있어 기도하라. 주님이 말씀하셨는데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은 간절히 기도하실 때 그들은 기도하지 않았어요. 베드로는 기도하지 않았던 자신이 예수님을 버리고 달아났던 그 장면을 평생 잊지 않고 살았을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에게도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이 마귀를 이기려면 깨어 있어서 기도해야 된다 하고 권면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요, 우리가 주님이 언제 오실지 알지 못하는데 첫 번째는 주님의 말씀을 주의해서 마음에 새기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일들이 일어날 때 일어나면 아, 이게 주님께서 오실 때가 되어가는구나 생각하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야 되고요. 당연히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기도 깨어서 항상 깨어서 기도하고 있어야 됩니다. 설마 우리가 신앙이 나태해지고 기도하지 않고 잠깐 사명을 내려놓고 혹은 또 마음에 시험이 들고 이럴 때 주님이 오실 수도 있다. 생각하지 못한 때에 주님이 오십니다. 이거는요, 주님의 말씀이니 우리가 잘 마음에 새겨야 돼요. 아유, 뭐 징조를 보니까 아직 주님 오실 때가 안 되었어. 아직은 뭐 괜찮아. 이러면 곤란하다 하는 거죠. 왜? 주님은 정말로 생각지도 못했던 때에 오실 테니까요. 그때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며 사명 감당하고 있는 것을 주님이 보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주님이 언제 오시더라도 우리가 주님께 칭찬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깨어있는 그런 성도 되시기를 바라고, 또 한편으로 주님이 오시는 것도 오시는 것이지만요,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 깨어 있어야죠. 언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지 알 수 없죠.
제가 교회를 개척하게 된 동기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죠. 신대원 동기분이 주무시다가 세상을 떠났단 말이에요. 이제 갓 40이 넘었는데 잘 준비되고 훈련된 목회자였는데, 그런데 주님이 그냥 불러가신 거예요. 그런 이들도 불러가셨는데 우리라고 불러가시지 않겠습니까? 그럼 주님이 언제 부르셔도 주님께서 또 뭐 하다 왔느냐 하고 물으시면 우리가 대답할 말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오시는 우주적인 종말도 종말이지만 우리 각 개인의 종말도 있단 말이죠. 그렇다면 언제 주님을 대면하더라도 주님 맡기신 사명 감당하다가 주님 부르셔서 왔습니다 해야 되지 않겠어요? 바울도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나의 달려야 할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렇게 대답하잖아요. 죽음을 예감하고 바울이 이제는 주님의 나라 가나 보다 순교하기 직전에 죽음을 예감하고 한 말처럼 우리도 역시 나도 사명 잘 감당하고 내 달려야 할 길을 다 마쳤다. 그래야 하는 거죠. 그런 마음을 성령께서 주시기 전까지 우리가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게 깨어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개인적 종말 또는 우주적 종말 앞에서 깨어있다 주님 만나는 그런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주의합니다. 주님 언제 오실지 알지 못하나 사명 감당하며 깨어 기도하다가 주님께서 부르시면 또는 주님이 오시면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가 깨어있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어느 때든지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